아빠하고 싸우자 이거지? 야, 덤벼. 응? 났어? 응. 평화롭게 지내자고? 그래.
또 다른 한방치료법은 극냉동 치료요법.
따콩? 따콩?
치료실 내의 온도는 영하 백십 도에 이른다. 찬 기온과 만나면 근육 운동이 반감될 것 같지만
응?
이 치료법은 우리 인체의 면역 기전에 자극을 줘서 염증을 억제해주고 근육 이완과 진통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아빠 만져볼까? 응? 뭐라고? 아유야, 어부바? 아이고, 그거 아니고? 안아줄까? 음, <laughs> 그랬어.
한방의 무용치료.
어휴, 그래.
다음 달에 있을 무용치료의 열심인 박명수 교수는 국내 최고의 현대무용가다.
어, 음, 일어날까? 일어날까? 음, 어, 오, 그래.
하지만 그는 무용만으로 안 될 또는 증상이 심한 중증 환자이다.
아유, 그래. 그렇게 어, 일어나고 싶었어.
백 미터는 못 걸어가요.
음,
백 미터 걸어가려면 세 번 내지 네 번을 쉬었다 가야 되니까
어휴, 음, 빨리 좀 일으켜줬으면 좋겠는데.
이제 그게 세월이 너무 많이 지났어요. 구 년
음,
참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약도 안 들더라고요.
일어날까? 일어날까?
진통제가 전혀 작동을 안 해갖고 그때는 진짜 집에서 너무 기어다녔어요.
응? 어, 뭐라고? 아, 그렇게 발 잡아서 이렇게 일어날까?
바깥에 나오면 아무렇지도 않게 똑바로 걸어보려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어날까? 이렇게, 이렇게 일어날까?
자존심 있으니까 그러니까 겉으로는 웃고 속으로는 울고 그러고 다녔어요.
어, 일어날까? 일어날까? 응, 응, 그렇게 일어날까? 응.
네 살 때부터 시작한
음, 아유, 그래. 그렇게 일어날까?
춤은 그녀 인생의
어휴.